마포구 아현동의 대표 지역 행사죠. 찾아가는 우리 동네 음악회가 삼 년 만에 열렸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힘들었던 시기를 지나 주민들 스스로 준비한 첫 음악회인 만큼 더욱 뜻깊었는데요. 찾아가는 우리 동네 음악회 현장 전해드립니다.
지난 이십구일 제육 회 찾아가는 우리 동네 음악회가 아현문화건강센터 삼 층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. 먼저 아현동 자치회관 통기타 교실에서 실력을 쌓아온 주민들의 연주로 음악회 식전 공연이 펼쳐졌습니다. 일 부는 창작 국악 앙상블 달려운의 정가, 가야금, 아쟁 등 사 인의 연주자가 달빛의 여운을 노래하는 국악 크로스오버 공연으로 꾸며졌습니다. 이 부는 수니인바이츠가 재즈 크로스오버 공연을 선보였습니다. 또한 스페셜 게스트인 매지션훅의 큐브 마술쇼도 펼쳐졌습니다. 삼 부에서는 기타리스트 김진산의 핑거스타일 기타 연주로 화려하게 공연을 마무리했습니다.